CCTV 간추린 뉴스입니다. 사월 십일 오늘 상하이 종합지수는 십이 점 오팔 포인트 오른 삼천구백칠십 점 일일 포인트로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홍콩의 유명 앵커 량징원 씨가 지난 팔 일 자택에서 숨을 거둔 채 발견됐습니다. 량징원 씨는 방에서 연탄불을 피워 자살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량 씨의 어머니가 오전 아홉 시경 방에 들어섰다가 이미 숨을 거둔 딸을 발견했습니다.
住所被母亲发现躲在房 内烧炭 自杀原因今年三十四 岁。
유서는 없었고 다만 업무 때문에 크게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警方于现场未有检获遗书，应 视原因 不当工作压 力，但绝 不让他相信事件 有可疑， 死因有 待律师确定。
향년 삼십사 세 나이로 스스로 목숨을 끊은 량징원 씨는 그동안 케이블 티비에서 다수의 경제 관련 프로그램을 진행해왔습니다.
据悉，三十四岁梁静文学习成绩优秀。
아시아 최고 갑부 리자청 창장그룹 회장이 홍콩과 중국의 부동산을 잇따라 매각하고 있습니다. 리 회장은 홍콩 장쥔아오에 있는 주상복합 로하스파크를 시세보다 이십 퍼센트 저렴하게 매각하고 오십오억 홍콩 달러, 우리 돈 약 사십삼억 오천만 위안을 남겼습니다. 또 지난 이천십삼 년에는 상하이 오리엔탈 파이낸셜 센터와 베이징 잉커센터 등을 잇따라 매각했습니다. 중국 부동산 관계자에 따르면 앞으로 이 년간 중국 부동산 시장이 하락할 것으로 전망되며 이에 따라 리자청 회장이 부동산을 매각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구일 오후 네 시 삼십 분경 쓰촨성 고속도로에서 차량 연쇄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고속버스를 포함한 차량 십여 대가 크게 파손됐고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사망자는 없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저녁 중국 진안시에서는 평화유지군 보병부대가 수단으로 파병됐습니다. 평화유지군 보병부대에는 여성 보병 열세 명과 남자 장병 백십칠 명이 포함되어 있으며 여성 보병들은 평화유지 임무로 해외 파견되는 첫 번째 보병들입니다. 올해 청명절 기간 홍콩을 찾은 중국 관광객 수가 지난해 동기 대비 두 배 가까이 줄었습니다. 렁춘잉 홍콩 특별행정장관은 중국 관광객이 홍콩에서 생필품을 사재기하는 것을 금지하자 이에 불만을 품은 중국인들이 홍콩을 찾지 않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 관광객 외에도 유럽 등 해외 관광객들 수도 줄었는데요. 아무래도 홍콩 달러 강세가 주 요인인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주말까지 따뜻한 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맑은 하늘에 대기질도 깨끗해서 봄나들이 떠나기에 좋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일교차는 여전히 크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CCTV 간추린 뉴스였습니다.